안녕하세요. 오늘은 자동매매 이십삼 일차입니다. 어, 삼천만 원으로 자동매매 돌린 지 이십삼 일 됐고요. 바로 오늘 수익 보여드릴게요. 어, 오늘은 천사십이 불 정도 수익 발생된 걸로 확인되고요. 어, 누적으로는 대략 한 삼천 불 가까이 확인됩니다. 어, 사실 어제 시장 변동성이 크게 있었어요. 녹화 때 마이너스 오백 불가량 떨어진 게 마감 때는 이제 더 떨어져서 마이너스 칠백칠십칠 불로 미실현 손익으로 마감이 된 거고, 오늘 그대로 회복되어서 이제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. 대략 한 삼백 불, 그러니까 원화로 사십만 원 좀 넘는 금액이, 어, 수익이 있었습니다. 네, 그렇고, 음, 이십삼 일 동안 사실 매일 수익이 발생되다가 어제 큰 변동성으로 인해서 이제 한번 크게 빠졌다가, 어, 수익으로 마무리된 상황입니다. 네, 그렇고, 어, 어제, 어, 시장 상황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, 지금 비트 같은 경우 이제 한 시간봉으로 대략 한 오 퍼센트 좀 넘는, 어, 하락이 있었고, 어, 도지 같은 경우에 무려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정도 빠졌습니다. 그리고 이더도, 어, 거의 십 퍼센트 가까이 빠졌었고요. 솔라나도 보시면은 팔 퍼센트 넘게 빠졌고요. 어, 리플도, 리플도 보시면은 대략 한 칠 퍼센트 좀 넘게, 어, 이렇게 빠졌었습니다. 어, 다섯 종목 운영하는데 사실 평균 마이너스 십 퍼센트 이상 변동폭이었거든요. 예, 그래서, 어, 이 정도 변동성에 금액이 얼마나 빠지는지 좀 보여드릴 수 있어서 어느 정도 감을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. 네. 음, 요렇고, 어, 매매 내역 이제는 평소 보여드리는 것처럼 매매 내역 쭉 보여드리겠습니다. 일단 오더 히스토리에서 이제까지 매매 어떻게 됐는지 쭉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 포지션 히스토리도 같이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고 오늘 이십삼 일차였고요. 그러면은 다음 이십사 일차 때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